벌써 1월 셋째 주일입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가죠. 시간이 빨리 가기도 하지만 연말 연초는 더 정신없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젠 연말 연초의 분주한 분위기는 어느 정도 정돈되고 이제부터는 안정된 분위기 속에서 주어진 하루하루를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이 새 술은 새 부대에, 깨끗해진 새 부대인 우리 안에 새 술, 성령님, 예수님을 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담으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는 알고 담으셔야겠죠. 예수님을 알기 위해 오늘부터 5월 넷째 주에 있는 성령 강림절까지 요한복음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잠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4장의 사진을 보여드렸는데요. 4장 다 무슨 사진인가요? 네, 우리 마지리교회 사진입니다. 같은 마지리 교회인데 찍는 각도에 따라서 마지리 교회가 다르게 보입니다. 사진으로 보이는 게 다르다고 해서 보여드린 사진 4장 중에 마지리 교회가 아닌 사진이 있나요? 없습니다. 네. 이와 비슷하게 우리 복음서도 그렇습니다. 사복음서가 각각 다른 각도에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보는 각도가 다를 뿐이지 다른 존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복음서 모두 예수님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각각 다른 각도에서 예수님을 전해주다 보니 복음서들의 시작도 모두 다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을 하고요. 마가복음은 복음서가 시작하자마자 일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출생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요, 마치 우주에서 내려다보듯이 시간 밖 영원한 세계로 우리를 데리고 갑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전체의 시작을 알리는 서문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서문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는 예수는 단순히 훌륭한 성인이 아닙니다. 그분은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며 그 크신 하나님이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좁고 비루한 삶의 자리로 장막을 치러 오셨습니다. 이렇게요. 오늘 전해드리는 말씀을 통해서 저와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으로 직접 찾아오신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님의 바로 그 사랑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본문 1절을 다시 보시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구절을 읽으시면 창세기 1장 1절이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말씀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 로고스가 당시 사람들에게 이 로고스는 우주를 움직이는 원리이자 신의 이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지금 충격적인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추상적인 원리가 바로 인격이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선언과 오늘 본문 1절부터 5절을 통해서 요한은 우리에게, 여러분 인생은 어쩌다 우연히 만들어진 산물이 아니에요. 태초부터 계셨던 그 말씀, 우주를 계획하고 만드신 그분의 뜻 안에서 여러분이 만들어졌습니다. 생명은 그분 안에 있었고 그 생명이 바로 여러분들의 빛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종 삶의 무게에 짓눌리다 보니까 대체 나는 왜 태어난 걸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여있지? 그렇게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그러나 4절, 5절 말씀은 말합니다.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아멘. 이기지 못하였다. 빛이 비치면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캄캄한 어둠 속에 있더라도 작디 작은 촛불 하나로 그 어둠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아무리 캄캄한 터널 속 같더라도 태초부터 계셨던 우리 주님 말씀의 빛이 우리 성도님들 안에 계신다면 어둠이 절대 성도님들을 삼킬 수 없다는 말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둠이 나를 덮치려고 할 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을, 내 안에 말씀의 빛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예수님께 도와달라 외치셔야 하는 겁니다. 나의 무지와 절망이 하나님의 빛을 가릴 수 없습니다. 사탄의 유혹과 시험, 공격이 하나님의 빛을 절대 가릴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아멘. 말씀이신 예수님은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그 영원하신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삶의 기초로 붙들고 살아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지만 빛이 왔지만 사람들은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보내셨죠. 6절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입니다. 성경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분명히 선을 긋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그는 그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메시아로 착각할 정도로 당시에 굉장히 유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철저하게 자신을 낮춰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라고 말했고요. 예수님을 말씀으로 높였습니다. 이건 제가 찍은 달 사진인데요. 달이 스스로 빛을 내나요? 아니죠. 그저 태양빛이 달에 반사되고 반사된 빛을 보고 달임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듯 세례 요한은 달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태양 대신 예수님의 빛을 반사해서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반사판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참 혼란스럽습니다. 수많은 가짜 빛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죠. 세례 요한은 자기가 빛이 아니고 소리일 뿐이라고 분명히 말했지만 세상의 수많은 가짜 빛들은 자신이 진짜 빛이라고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돈과 성공이라는 가짜 빛이 자신이 진짜라고 외치고 있고요. 수많은 이단들이 자신들이 진짜 빛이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이단은 이단이라고 우리가 알 수라도 있죠. 하지만 각종 이단들이 지금 교회 안에 들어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빛이 가짜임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달이 진짜 빛이 아니듯이 가짜 빛에 유혹되지 마십시오. 올바른 분별력을 달라고 예수님께 항상 기도하셔야 합니다. 참빛으로 오셔서 각 사람에게 비추신 빛, 우리 예수님을 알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9절 말씀을 보시면요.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이 구절이 개역개정에서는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번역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절 말씀을 태양같이 큰 빛 하나가 이렇게 집단적으로 비추는 그 빛보다는 각 개인 개인의 실존과 내면을 1대1로 마주해서 비추고 있음을 강조하는 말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내면 깊은 곳을 짚어서 비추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빛은 성도님들의 숨겨진 상처, 아무에게도 말 못한 죄책감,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등 그 모든 곳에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개인 개인에게 모두 비추고 있는 그 빛이 우리를 하나님께 고발하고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한 빛이라는 사실입니다. 간단하게 레이저 치료를 생각해 보십시오. 레이저 빛을 병원에서 어떻게 사용하나요? 레이저로 우리를 상처내고 죽이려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아픈 곳을 치료하고 살리려고 사용하는 거죠. 이렇듯이 예수님의 빛이 우리 마음속 구석구석 비추는 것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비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것이 비추고 있다입니다. 비추고 있다. 빛이 한번 비추고 일회성으로 끝났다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지금도 계속해서 비추고 있다는 말입니다. 가짜 빛은 우리를 병들고 죽게 만듭니다. 하지만 참 빛인 예수님은 우리를 치유하고 살리십니다. 진짜 빛과 가짜 빛을 구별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진짜 빛은 우리를 살리지만 가짜 빛은 우리를 죽입니다. 예로 이단들을 보십시오. 교주들은 떵떵거리고 잘 살지만 그 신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피폐하고 황폐하고 가정이 파괴되고 죽음이 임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죠. 하지만 참 빛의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살아나시잖아요. 우리 성도님들도 생명의 삶이 살아나고 계시죠? 아멘. 그렇다고 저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전하는 소리만 믿으셔야 합니다. 지난번 주일학교라는데 무슨 얘기가 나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목사님 믿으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참 우리 교육이 잘 됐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목사인 저를 믿으면 안 되는 거죠. 예, 목사를 믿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하지만 목사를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은 믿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도 저를 믿지 마시고 저를 통해서 전달되는 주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참 빛을 받은 자로서 세상에 예수님의 빛을 반사하면서 살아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는 답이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답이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삶이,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그런데 10절과 11절은 가슴 아픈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건물주가 자기 건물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세 들어 사는 사람들이 건물주를 못 들어오게 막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한 거죠. 감히 피조물 주제에 지금 창조주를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거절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가족들에게 이해받지 못하고, 또는 일터에서 예수 믿는다고 구박받고 세상에서 소외된 것 같은 외로움을 느끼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거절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반전의 말씀을 하십니다. 12절 말씀. 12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비록 세상은 성도님들을 거절할지라도 성도님들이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렸던 그 순간 우리 성도님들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으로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에서 이것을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성도님들의 노력이나 가문의 배경, 우연한 기회 때문에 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주도적으로 낳으신 결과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주도적으로 성도님들을 내 자녀 삼으시겠다 하신 거란 말씀입니다. 여기 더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혼자 살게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영원하신 하나님이 썩어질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 가운데 장막, 텐트를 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 높은 하늘의 위에만 계시거나 성전에만 머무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 함께 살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저 높고 거룩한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우리에게 야, 너희가 일로 올라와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먼지 날리는 우리 삶의 현장, 냄새나고 정리되지 않은 우리의 마음 한복판에 장막을 치고 들어와 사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겸손한 사랑이십니다. 흔히들 이렇게 말하죠. 내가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되면, 내가 지금 이 죄를 다 끊고 나면, 내가 성공하게 나면 그때 주님한테 가야지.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있는 그곳, 실패에 있는 그 자리, 내가 울고 있는 그곳으로 내가 가겠다라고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으셨기에 우리의 아픔을 몸소 겪으신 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육체적 질병, 정서적 고통, 모든 고통과 아픔을 예수님은 다 겪어보셨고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십시오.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 말씀하시고 그분께 다가가십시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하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진리만 있다면 우리가 날카로운 기준 앞에 심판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또 반대로 은혜만 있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뒹굴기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십니다. 진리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아주시고 은혜로 그 길을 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십시오. 사랑하는 우리 마지교회 성도님들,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고 나의 연약한 삶의 자리에 함께 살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이십니다. 성도님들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닥쳐오거나 그럴 때 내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고 계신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실체적인 능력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아멘. 말씀 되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이 내 삶의 능력이십니다. 아멘. 캄캄한 밤, 밝은 달이 세상을 비추듯이 이 어둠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비춰진 빛이 세상을 밝히게 되기를, 이것이 바로 주님 축복의 통로의 삶입니다. 그 영광의 빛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